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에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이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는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이라는 렌즈로 이스라엘의 구원을 주목해 봤습니다. 오늘은 그 출애굽의 완성인 홍해 사건이라는 렌즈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구원을 어떻게 완성해 가시는지에 대해서 주목해 보고 그 홍해 사건이 오늘날 우리의 삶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바로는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을 자유인의 신분으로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머지않아 마음이 다시 완악하여져서 이스라엘을 붙잡기 위해 뒤쫓아 갔습니다. 그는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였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가까이 이른 것을 본 이스라엘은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주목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요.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행하심을 주목하라 라고 말한 것은 그저 기적적인 현상들을 넋놓고 바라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주 본문이었던 열 가지 재앙들 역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기이한 현상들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제자가 아닌 무리들에게 기이한 현상에 주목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엇을 나타내시고자 하는지 표적에 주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렇다면 표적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영어로 사인입니다. 신호등에서 빨간불에 사인을 주면 멈춰서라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기간 중에 보이셨던 수많은 기적들, 그 표적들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지 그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다고 합니까? 기적, 곧 표적의 의미를 깨달아 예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러서 그저 초인적인 기적을 행하는 예수님 곁에 붙어 있으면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해서 예수님을 찾았다고 말하고 있죠. 오늘날로 말하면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어느 목사한테 기도를 받았더니 병이 나았고 사업도 대박나고 만사형통했더라, 뭐 이런 겁니다. 기적들만 요구하며, 아니 정확히 말해서 자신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예수님을 찾아다녔던 팬들, 그 무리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을 때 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더 이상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지 않자 자신의 죽음도 막지 못하는 예수님에 대해 흥미를 잃어버리고 이미 각자 갈 길로 떠나버린 뒤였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연약한 대상들에게 특별히 초자연적 능력을 보여주시며 자신을 믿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에서도 이스라엘은 홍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믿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어떤 기적들을 보고 합리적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합니다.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주목하라고 한 것은 바다가 갈라지는 현상을 주목하라고 한 말이 아닙니다. 바닷물이 양옆으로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고 자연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오직 우리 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열 가지 재앙과 홍해 사건이라는 표적을 통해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전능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 주신 것도 모자라 우리의 아빠가 되어주셨고 구원받을 자격이 추호도 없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 육십육 권은 궁극적으로 다 똑같은 기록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출애굽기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관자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항상 망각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이스라엘과 우리를 위해 영원히 기록될 성경은 친절하게도 출애굽의 주제가 주체가 누구인지 십계명의 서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을 시작하는 그 서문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과 신명기 오 장 육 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십계명은 구원받은 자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는, 살아가야 되는지 설명해주고 있는 지침서입니다. 그 지침서에서 무엇을 기록, 기억하라고 말씀합니까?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기이한 현상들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또 구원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사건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불가능을 불가능하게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진퇴양난의 극한의 상황으로 몰고 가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의 시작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비하히롯이라는 지역에 장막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지도를 먼저 보실까요? 비하히롯, 이 지역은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애굽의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탈출하기 위해 계속 동쪽으로 가야만 하는데 바로 홍해가 있어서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비하히롯의 장막을 친 이스라엘을 보고 바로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그래서 사면초가에 놓인 이스라엘은 애굽과 애굽의 군대가 코앞까지 쫓아온 것을 보고 모세와 하나님을 이렇게 원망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그런데 지도를 다시 보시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의 출발점은 라암셋이라는 지역이었는데 바로 오른쪽 해안길을 따라서 갔으면 출애굽을 빨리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굳이 저렇게 밑으로 돌아가게 하셨는지, 또 왜 굳이 바다를 건너게까지 하셨는지 의문이 생길 겁니다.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의 미련함과 배은망덕함은 둘째치고 죽기 직전에 신세 한탄을 하며 발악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지금 이 상황은 긴장감을 고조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적인 것이었습니다. 사 절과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바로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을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섭리, 피조세계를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애굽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궁극의 상황으로 몰아가신 이유는 삼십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그러니까 이번에는 애굽에서 이스라엘로 대상을 바꿔서 이 모든 기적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기 직전에도 이렇게 애굽으로부터 죽음을 모면한 것이 우연의 일치라거나 어떠한 일말의 궤변도 허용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다 건너편까지 무사히 건너고 난 후에 애굽 군대도 그 뒤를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병거의 바퀴들을 벗기셔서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고 육지가 되었던 바다에 다시 물이 흐르게 하심으로써 애굽 군대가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멸하게 되었습니다. 홍해 사건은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지셔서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이 건넌 홍해 사건을 성도의 세례와 연결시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의 앞부분을 보면 모세에게 속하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를 원어로 보게 되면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기록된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라는 말과 동일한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구절의 공통점은 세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모세와 연합하여 홍해를 건너갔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결과로 애굽이라는 원죄로부터 참 자유, 구원을 얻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은 홍해 사건은 세례의 의미와 일맥상통하며 세례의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초기 기독교와 오늘날 침례교에서 행하는 세례는 침례 방식으로서 강가에서 몸을 완전히 물에 잠갔다가 올라오는 형식입니다. 세례는 어원적으로 씻다 또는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세례 또는 침례를 받을 때 온몸이 물속으로 완전히 들어가 잠기는 것은 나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더 이상 죄와 사망으로부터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온몸이 물속에 잠겼다가 밖으로 올라온 것은 물로 더러운 몸이 씻겨지듯이 죄로 물들었던 나의 옛사람이 성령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함께 일으킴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넘으로써 물 한가운데로 들어갔다가 나옴으로써 죄와 우상으로 가득 찼던 옛사람은 죽고 성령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바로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에클레시아, 즉 세상으로부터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구별하여 교회라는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상징하는 출애굽을 하기 위해 그들이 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을 뿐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도 우리의 믿음과 구원은 우리의 어떠한 행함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믿음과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과 우리의 방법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가령 우리 주변에 시력이 안 좋은 사람이 있다면 현실적으로 우리는 어떠한 조언을 해줄까요? 물론 기도를 해주겠지만 일단 병원에 가서 약도 먹고 검사를 좀 받아보라고 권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 인간의 머리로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구 장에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눈을 어떻게 뜨게 하셨습니까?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맹인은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홍해 사건도 마찬가지죠. 그 어느 누가 바다를 건너서 출애굽을 할 거라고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아까도 지도에서 봤듯이 우리가 생각하는 최선의 방법은 람셋의 바로 옆 해안가를 따라 애굽 땅을 탈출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겠지만 하나님은 굳이 밑으로 돌아서 바다를 건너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문제들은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은혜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내 안에서 내가 어떠한 방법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외부로부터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이루어집니다. 혹시 지금 건강의 문제로 부르짖고 계신 분 계십니까? 재정적인 문제로 구원을 기다리는 분 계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제 그만 나의 양손에 가득 쥔 문제들을 내려놓으시고 빈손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애굽 군대와 싸우셨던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 삶의 대적과도 친히 싸워주시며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승리를 쟁취하셨고 그 승리는 이미 우리의 것입니다. 그런데 잠깐 허락하신 장애물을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과 은혜를 구하지 않고 우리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얻으신 승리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뜻하지 않는 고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원망하십니까? 우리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섭리신앙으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붙잡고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보존하고 통치하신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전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할 때에 내가 처한 문제로부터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그때 이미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승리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신 홍해 사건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소극적으로는 바다를 창조하시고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창조하신 모든 공간과 시간까지 다스리심으로 당신이 선택하신 백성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선하게 구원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알량한 인간의 방법과 경험 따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때에 선한 방법대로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삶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건, 사고들을 보존하고 계시며 다스리고 계시는 창조 세계의 주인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주인됨, 곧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약 삼천오백 년 전에 실제로 일어났던 그 홍해 사건이 그 능력과 지혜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구나. 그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영적인 애굽에서 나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나를 온갖 죄악과 문제들로부터 건져내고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내가 염려와 고민에 둘러싸여 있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전능하심을 의심하지 마시고 나의 믿음 약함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염려되고 불안하다면 그것은 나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